이걸 짓고, 지붕을 지었고.
씨앗 한 개 구했다.
아, 사탕수수 있는데? 사탕수수 여기 앞에다 하면 되겠죠?
사탕수수는 먹을 수가 없잖아.
일단은 석탄은 필요하니까.
씨앗 구하고 가요.
그래요. 난 나무 캐고 있어요. 횃불 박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야, 여기 바꿔라. 야, 그리고 여기 떨어질 것 같은데? 아니면?
뭘까요?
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은 여기 막 떨어져가지고 씨앗 밟을 것 같다고. 야, 빨리 씨앗 설치해.
네, texture pack 바꾸고 왔습니다.
야, 저자 빨리 와.
예.
우리 애가 왜 이렇게 늦게 오지? 응, 왔네. 가자.
와, 엄마야, 왜 이렇게 차가 맞죠?
빨리 가.
건들고 자지 마. 찍혀, 내가.
<laughs> 이야. 달려가면.
어, 고기다. 근데 아내가 안 먹을 거야. 왜요?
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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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
왜요?
이리 와보자. 아. 이리 와보자. 우리 농작물이 얼마나 자라는지 보자.
네.
우리 농작물이 잘 자라줘야지 우리가 먹을 거 걱정이 없어지는데.
어. <laughs> 보지 마세요, 엄마. <laughs> 다시 다시라니까.
빨리 씨앗 캐와.
예.
씨앗 캐와. 씨앗, 씨앗, 씨앗 캐와.
예. 예.
나도 씨앗 캐러 가야겠다.
예, 예, 예. 어, 이거까지 제가. 어, 씨앗 한 개 더 있고. 해지온.
엄마야.
해지온. 해지온. 해지온.
아, 동건아, 이리 와봐봐.
잠깐만요.
빨리, 빨리. 내가 재밌는 거 알아내.
왜?
이리 와봐.
왜?
여기 거미 친구들이 보이잖아.
네.
거미 친구들은 아주 착해요.
아침에만 답하지 않아요.
네. 그럼 다 한번 쳐봐요.
아! 아! 잠깐만. 어디서? 여기도 하나?
그럼 이리 와보세요.
예.
여기 물속에 첨벙첨벙 하세요.
여기다가요?
응.
싫어.
네.
싫어. 어, 싫어.
아싸, 내가 이겼다. 이렇게 씨앗 싫어.
난 일단은 뭐 할 게가 있어서.
나는 씨앗이 많구나.
어?
아이고, 우리 동건이가 이나게 노네.
그런 거 아닌데?
이 엄마만 이러네.
그런 거 아니야.
아, 이걸 가지고 동건이 빵 비워야겠다. 따뜻한 빵.
나 따라와.
오, 소다! 닭도 있다. 다 죽여. 죽여, 죽여. 닭 다 죽여도 돼?
엄마.
죽여도 돼?
님 어딨어?
닭 맛있다. 근데 닭이 계속 부활하네.
어디야?
응, 가고 있단다. 기다리렴.
엄마는 선물 준비했다.
우리 동네 또 선물을 준비했대.
엄마 나 선물했다. 근데 이거 엄마한테 보여주면 엄마가
응?
어떻게 할 것 같아.
죽일 것 같아?
아니야. 응, 엄마는 안 그럴 거야. 와봐, 와봐.
알았단다. 잠깐만, 나 씨앗 심고 갈게.
와봐, 와봐.
오, 씨앗 13개나 캤네, 내가.
안녕? 나 귀엽다. 왜 나만 쳐다봐?
으쌰, 으쌰.
엄마 빨리 와.
알았어. 아이고, 허리가 아프구나, 이제.
빨리 와, 빨리 와. 엄마, 얘 내 친구 푸른 터키. 이름이 푸른 터키. 나는 푸른 상냥인가? 푸른 터키. 어울려? 죽이지 마.
나의 친구야.
알았어, 여기에서 키우자.
푸른 터키.
우리 키우는 거 따로 만들자.
일단 여기다가 울타리를 만들어야지.
아니, 여기 집안에서 키우면 어떡하니, 얘야.
그러니까요, 울타리 만들어야죠. 울타리 만들었어요.
알았어.
여기다가, 아니야, 밖에다 지어야겠군. 얘야, 나 씨앗 가지고 있는데 왜 나한테 안 와? 나한테 왜 안 와? 왜 턱도님만 봐.
자.
이리온. 이리온.
아이고, 이제 나무가 없네, 나무가.
나무 있는디.
아, 그래. 난 나무 있겠지만 난 나무 없어.
엄마, 여기 나무. 나무.
응.
다가 여기 안에 들어와. 들어와. 왜 나 안 봐? 다가. 닭이 들어갔어.
아이고. 아이고.
여기온. 여기야, 엄마 빨리 문 만들어. 문.
알겠다.
나나나나나나나나.
못 만들었다.
빨리.
아이고, 됐다.
됐다.
여기 근처에 닭 한 마리 더 있으면 와서 해. 분리분가시키게.
네. 갔다 올게요.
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살았으니까.
갔다 올게요.
나는 농작물 보고 있을게나.
네.
오, 너 방금 위로 텔레포트 한 것 같은데.
닭이다.
바로 발견했네.
리온.
좋아라.
리온. 리온.
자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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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라.
닭아 왜 안 와? 닭아?
나갔다 들어오면 된단다. 자라라, 자라라. 안 따라오면 나갔다 들어오면 된단다. 너 뼈다귀 있니?
배달기 없어요.
없어? 왜 없어?
이리온.
쿠키,
이리온.
쿠키.
쿠키.
일어나 따라와.
쿠키. 딴다다단단단.
아,
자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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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라.
아,
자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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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라. 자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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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라.
미안. 미안.
쑥쑥 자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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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라. 오, 닭 두 마리나 있네.
세 마리.
세 마리나 있어? 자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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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라.
미안. 와, 세 마리 다 왔다. 분가분가 시켜야지. 근데 한 마리는 아기야.
왜?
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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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가. 오, 아기 나땅. 기다리고 있어. 나는 올라오지 마.
오, 네 마리 있네.
자.
크네.
아.
아, 미안. 아, 맞다. 갔다 올게요.
네.